안녕하세요. 제주에 있는 호텔에서 일하고 있는 야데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호텔에 대해 설명하는 시간으로 돌아왔는데요. 저번 영상은 호텔과 모텔의 차이에 대해 설명해 드렸었죠. 먼저 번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우측 상단의 링크를 타고 가시면 됩니다. 오늘은 저번에 예고했던 대로 호텔 등급에 대해서 설명하는 시간을 가질게요. 저번 영상에서 호텔은 신규 등록 후 60일 이내에 한국관광공사가 주관하는 등급 심사를 받아야 하며 3년 주기로 재심사를 받아야 한다고 말씀드렸죠. 그렇게 받은 심사가 여러분도 잘 알고 있는 별 1개부터 5개까지의 등급 기준인데요. 막상 그에 대해 명확한 기준점을 말해보라면 헷갈리는 분들 계시겠죠? 한국은 1971년부터 이 제도가 도입되었고 당시에는 무궁화 개수로 평가했지요. 이 등급은 40년 넘게 사용되었지만 외국인 관광객들의 유입이 많아지면서 알아보기 어렵다는 이유로 2014년 지금 우리에게 익숙한 별 등급으로 통일되었습니다. 등급 심사는 총 3개의 평가를 거치는데요. 평가위원이 사업자가 제출한 자율평가 결과와 증빙자료를 참고하여 사전통지 후에 조사하는 현장평가와 평가위원이 호텔에 사전통지 없이 방문하여 당일로 조사를 하는 불시평가, 그리고 마지막으로 호텔에 사전통지 없이 암행으로 1박을 하며 조사하는 암행평가가 있습니다. 심사위원은 일반적으로 전문가 두세 명으로 구성되는 편입니다. 암행평가에 한해서는 전문가와 일반인 각각 한 명씩 총 2명이 현장을 방문하는데 이 선정 기준과 일반인의 평가 가능 여부에 관해서는 그 자질에 대해서 논란이 있는 편입니다. 아무래도 공정성과 전문성이 의심스러우니까요. 이 부분은 앞으로도 꾸준히 개선해 나가야 할 숙제라고 봅니다. 자세한 배점 및 평가는 사업자가 아닌 이상 너무 깊이 들어가는 이야기인지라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한국관광공사 링크를 걸어둘 테니 직접 보시는 걸 권장합니다. 위 평가 중 호텔리어가 특히 신경이 곤두서는 건 암행평가인데요. 경력이 짱짱한 호텔리어라고 해서 작정하고 암행으로 들어오는 심사위원을 구분해내기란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니거든요. 들어오는 모든 손님에게 친절하고 프로페셔널하게 서비스를 유지하라는 의미이겠죠. 참고로 이 암행평가는 4, 5성급 호텔에서만 실시합니다. 또한 제주도 소재의 호텔은 제주특별자치도 관광협회가 별도의 기준을 가지고 결정하기 때문에 위 평가 기준과 동일하지 않다는 점을 잊지 마세요. 그럼 기준표를 참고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1성급은 고객이 수면과 청결 유지에 문제가 없도록 깨끗한 객실과 욕실을 갖추고 있는 조식이 가능한 안전한 호텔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1성과 2성은 사실 크게 차이가 없다고 봐야 되고요. 3성급부터 상설 F&B 시설이 갖추어져 있는지가 관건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쭉 읽어보시면 자, 키워드가 대충 보이시죠? 청결, 품격, 안전이란 단어가 반복해서 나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정확하게 기준을 나눌 수 있는지 애매하고 말장난 같기도 하지만 별이 올라갈수록 고급, 최상급이란 단어가 붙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상 사람마다 느끼는 기준이 다를 수 있어 고급과 최상급의 차이는 그들만의 리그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정확하게는 국제회의장, 연회장의 유무, 각기 다른 식음료 업장이 3개 이상, 현지 관광 정보를 제공하는 컨시어지와 벨맨의 배치 유무, 서비스 제공 시간이 등급을 나누는 더욱 확실한 기준점이 될 수 있겠네요. 그 외에도 다양한 부대시설의 추가가 최고급 호텔로 나가는 지향점이라 할 수 있겠지요. 그럼 그 위의 단계인 6성, 7성급 호텔이란 건 뭘까요? 이는 엄밀히 말하면 정식 등급이 아니라 그 정도 기준은 우리 호텔이 이미 통과하고도 남고 우리 호텔은 그보다 훨씬 고급이야. 별 5개 정도로는 만족이 안 돼. 라는 마케팅 차원에서 바라보아야 할 부분입니다. 결론적으로 6성, 7성급이란 공식적인 등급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자, 오늘은 호텔 등급을 나누는 부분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야데가 호텔리어로 근무하면서 제주관광협회에서 주관하는 등급 심사 1번, 호텔 본사에서 주관하는 자체 화면 평가를 2번 받아보았습니다. 호텔리어로서 정말 긴장되는 순간들이었고 다양한 질의응답 과정을 거쳤지요. 혹 이 부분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있다면 댓글이나 메일 통해 문의하시면 아는 선상에서 최선을 다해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호텔리어와 고객 모두를 위한 채널 야데였습니다.